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기미티 방송의 기미티는 어떤 문제 때문에 전화하셨죠?
응?
어? 이건 어디서 들리는 목소리일까요? 아, 여성분 맞으시죠? 웃음소리만 들어봐도 딱 느껴지는데요. 굉장히 또 아름다운 얼굴의 여성분이실 것 같아요.
아, 진짜 상담하려고 했어요.
네, 뭐라고요?
상담.
상담이요. 아, 일단은 상담을 하기 전에 앞서서 일단 고객님의 나이와 간단한 거주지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사는 곳은요?
어, 왜 이래요?
아, 너무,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. 이거 노래는요, 그냥 저절로 나오는 거고.
왜 이래? 아니, 진짜 순수하게 상담할 거예요.
순수하게 상담하세요. 순수하게 상담하는데 먼저 제가 또 상담을 하기에 앞서서 그분의 나이와 사는 지역을 알아야지 그 또 그걸 맞춰가지고 또 상담을 해드리니까요. 맞춤 서비스 얼마나 좋아요. 자, 사는 지역이 어디예요?
네?
사는 지역이 어디예요?
안 알려줄 건데요.
진짜 믿음이 없네, 믿음이. 어?
아, 상담!
아, 상담은 할 건데 믿음이 왜 이렇게 없어요? 제가 그냥 그냥 물어보는 건 제가 이렇게 못 믿어 보여요?
알았어. 나는
저는, 저는 진짜 솔직히 진짜 뭐라고요?
좋은 데 살아요. 좋은 데 살아요. 아, 일단은 나는 배고프다고요!
아니, 아니 잠깐만. 아, 잠깐만. 그럼 그냥 그냥, 그냥 좋은 데 살아요. 그래, 좋은 데 사는데 그럼 누군 구린 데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서? 아니 뭐예요? 아니 그거 말고 사는 지역 서울이냐? 네?
남자예요.